우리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호빵을 둘로 나누어 먹는 사람과 그냥 먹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어디에 해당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하나는 아이폰을 쓰는 사람과 안드로이드 폰을 쓰는 사람이 세상에 두 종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또 다른 두 종류의 사람이 있죠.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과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호빵을 나누어 먹든 그냥 먹든 호빵은 먹을 수 있습니다. 아이폰을 쓰든 안드로이드 폰을 쓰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다르죠. 복음을 받아들이는가 받아들이지 않는가는 그 결과가 상상할 수 없는 차이를 가져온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아도 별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예수 믿지 않는다고 뭐 달라지는 것이 뭐가 있어? 일하고 살고 죽는 건 똑같은데 예수 믿는다고 뭐가 달라지냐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로 달라지는 것이 없을까요? 복음이 무엇인지, 복음이 주는 능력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복음은 분명히 달라지게 만듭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되죠. 언젠가 혁명처럼 우리를 완전히 뒤집어 놓는 영광스러운 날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것입니다. 저는 80년대 때 독재 타도를 외치며 민주화 운동을 한 세대입니다. 제가 87년 그 민주화 운동에 있을 때가 대학교 2학년이었는데 그때는 데모한다고 한 학기 수업을 하지 못할 정도였었습니다. 당시 독재 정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달라질 것처럼 여겼었죠. 당시 학생운동권들은 자본주의 정치, 경제 형태가 바뀌면 유토피아, 평화가 이루어질 것처럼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혁명을 외치기도 했던 것이죠. 그러나 많은 이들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알게 되었죠. 외적인 것이 바뀐다고 이 땅의 평화와 행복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정치나 경제 형태가 아니라 사람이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이 박노해라는 시인이 있습니다. 그는 사회주의 혁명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어 보겠다고 했던 자였죠. 그래서 보안법에 걸려서 정치범으로 감옥에 갇히게 되었죠. 감옥 속에서 이 사람이 큰 깨달음을 얻고 출소 후에 책을 출판하게 되는데 그 책 이름이 바로 사람만이 희망이다라는 책이었습니다. 책의 한 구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가 먼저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리의 모든 것이다. 그것이 희망의 모든 것이다. 그것이 혁명의 시작과 끝이다. 천지간에 나 하나가 바로 사는 것. 저 아득하고 먼 아직과 이미 사이를 하루하루 성실하게 몸으로 생활로 내가 먼저 좋은 세상을 살아내는 정말 닮고 싶은 좋은 사람, 푸른 희망의 사람이 되어야 해 라고 그는 혁명을 외쳤던 자가, 이 사회를 바꾸면 세상이 좋아질 거라고 외쳤던 자가 그렇지 않다. 사람이 먼저 바뀌어야지 세상이 바뀐다면서 그가 감옥 속에서 큰 깨달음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놀라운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푸른 희망의 사람. 그런데 어떻게 푸른 희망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어디서 그런 능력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이에 대해서 분명한 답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푸른 희망을 줄 수 있는 자로 변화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삶의 목적과 방향이 달라질 뿐만 아니라 그 존재 자체가, 그 인격이, 그 온 삶이 달라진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왔던 니고데모라는 학자는, 율법학자는 율법을 한평생 열심히 연구하고 율법대로 살려고 노력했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죄가 더 많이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더 깨닫게 된 것이죠. 사도 바울처럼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느니라. 즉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몸서리 치면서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려고 했지만은 죄를 짓는 그 마음, 자신의 그 영혼의 상태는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이 니고데모는 율법 가운데서 그 율법을 지켜가면서 깨달았을 것입니다. 근데 그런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다시 태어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다시 태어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삶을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어쩌면 니고데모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사람이란 참 잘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을 경험했을지도 모릅니다. 많은 지식을 쌓고 수행을 해왔지만은 좀처럼 변화되지 않는 것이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이죠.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하고 생각을 합니다. 나라는 존재를 중심에 두고 상대방을 쉽게 무시하고 상대방을 무관심하기도 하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는 것이죠. 나의 감정, 내 생각, 내 형편이 먼저 중요하지 남의 감정, 남의 생각, 남의 형편은 그리 상관할 바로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다툼과 전쟁과 또 아픔과 상처는 이런 자기 중심성에서부터 비롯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 자기 중심성, 나를 중요하게 여기며 나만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 아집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부부가 싸우고 이웃이 싸우고 집단과 집단이 싸우고 나라와 나라가 싸우는 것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니고데모는 많은 세월을 보내면서 정말로 변화되지 않는 것이 있다면 참 사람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사람이 변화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셨던 것입니다. 창세기 가운데서 아담의 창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나 성경의 마지막은 새 아담의 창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옛 아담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아담으로 완전히 거듭나는 그 구원에 대해서 성경은 일관적 있게 얘기한다는 것이죠. 새 아담을 예수님의 표현으로 얘기하자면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인 것이죠. 여기서 주목해야 될 단어가 바로 먼저입니다. 먼저. 무엇보다 먼저 그 나라와 의가 내 삶의 중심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예본의 믿음의 성도 여러분, 사람이 다시 태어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사람이 자기 중심성을 이기고 하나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해 사는 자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우리 가족과 이웃이 예수를 주라 고백하며 다시 태어나는 일이 있다라는 것을 믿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런데 니고데모는 이걸 믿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아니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반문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아니, 너가 이 땅의 일을 말하여도, 즉 땅에서 일어나는 일, 사람이 변화되는 일을 말하여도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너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이 하늘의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늘 가운데서 삼위 하나님께서 영원 속에서 의논했던 내용입니다. 즉 삼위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엄청난 내용이 바로 이 하늘의 일인 것이죠. 사도 베드로는 이 일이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했던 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바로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뱀이 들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하늘 가운데서 의논하시고 계획하셨던 일이었다는 것이죠. 누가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을 위해서 죽으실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창조주가 자기가 만든 이 피조물을 위해서 대신 죽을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의 욕망과 중심성에 갇혀서 죄를 짓고 사는 그 인간을 위해서 신이 하나님이 죽으신다는 것을 어떻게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예전부터 인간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셔 죽게 하시며 그들을 새롭게 하시며 변화시키실 일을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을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대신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영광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유일한 이유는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변화시키며 사람을 하나님의 그 자녀처럼 온전케 되도록 살리기 위해서, 대신 죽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죽기까지, 나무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자녀가 되도록 삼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이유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로지 인간을 위한, 우리를 위한 이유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멸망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기 위한 그 이유 외에는 다른 그 어떤 이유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늘 가운데 계셨던 그 하나님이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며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심판과 죽음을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시며 우리를 변화시키셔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자녀가 되도록 그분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태초부터 의논하신 내용입니다. 하늘의 영광스러운 계획이었습니다. 그 일이 지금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오셨고 니고데모에게 바로 그 일이 하늘의 일이고 너가 이것을 깨닫기 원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 중심성에 갇혀서 멸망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로 변화되어서 참된 삶을 영원토록 누리도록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생명을 어떻게 얻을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은 얘기하고 있습니까? 15절 16절 보시면 그를 믿는 자마다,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 사람이 변화되고 자기 중심성을 벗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일평생 살아오면서 율법을 지켜왔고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율법의 조항마다 하나씩 하나씩 그 세부적인 항목을 만들어 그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율법 조항을 하나 범할까 매일 긴장하면서 엄격하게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왔던 자가 이 랍비 니고데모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또 영생을 얻는 것이 사람의 변화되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니고데모 바로 앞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하는 것이라고 얘기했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고 신뢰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그 사실을 믿는 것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것의 차이를 구별해야만 합니다. 사실을 믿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좋은 예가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외줄타기 곡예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웬만한 외줄을 거뜬하게 탈 수 있는 그 신기를 가지고 있는 곡예사였죠. 어느 날 그는 큰 도전, 모험을 하기로 결심을 했었습니다. 낭떠러지가 있는 그 계곡 사이에 줄을 놓고 외줄을 타면서 계곡과 계곡 사이를 외줄 하나에 의지해서 건너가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멋진 장면을 지켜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그런 사람들에게 이 곡예사는 자신이 이 줄을 타고 이곳에서 저쪽 계곡으로 건너갈 수 있다라고 믿느냐라고 사람들에게 물어보았죠. 그러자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당신은 반드시 건너갈 수 있다라고 믿는다라고 그렇게 말들을 했었습니다. 그러자 곡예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몇몇을 지목하며 내가 저쪽으로 건너갈 수 있다라고 믿는 것을 보니 그러면 당신을 내 등에 태우고 건너갈 테니 나를 믿고 내 등에 타고 함께 이쪽에서부터 저쪽으로 건너가겠습니까? 라고 물었던 것이죠. 그러자 곡예사가 계곡을 건너 외줄을 타고 건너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믿는다라고 외쳤던 사람들이 점점 한 발짝 한 발짝 뒤로 물러서면서 아무도 곡예사의 등에 타고 건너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실을 믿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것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우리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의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내 생을 맡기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예수님의 등을 타고 예수님과 함께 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그분, 살아계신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그분이 우리에게 들려주셨던 그 말씀이 진리고 생명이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복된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율법 조항을 따르는 것처럼 힘겹고 버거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살아계신 그분을 믿고 신뢰하고 배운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 배우라. 나에게서 배우라. 그냥 와서 배우라는 것입니다. 그분 밑에 앉아서 배우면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가르치는 그 진리를 얻기 위해서 말씀 가운데로 나와야만 합니다.
예배 속에서 선포되는 그 말씀 속에서 주님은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성경을 읽으면 주님은 우리를 가르치시죠. 무릎을 꿇어 주님 앞에 엎드릴 때 주님은 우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 앞에 겸손히 조아리며 그분의 가르침을 배우려고만 한다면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가르치시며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은혜를 받으면 우리의 고집과 자기 중심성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은혜를 받으면 겸손해지고 자기 중심성을 이길 힘이 주어지는 것이죠. 은혜 받은 자는 자신이 죄인이고 어리석은 자를 깨닫기 때문에 은혜를 더 사모하고 주님 닮기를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변화될 수 있고 다시 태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은혜가 필요하죠. 은혜를 누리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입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내 삶이 그리스도처럼 거룩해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감싸며 우리를 죄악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매일매일 새로워져야만 합니다. 어제 은혜를 받았다면 오늘 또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만 하는 것이죠. 사람이 어떻게 변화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하나님은 사람이 변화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주로 받아들이고 그분을 닮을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켜 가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죠. 사람이 거듭나고 새로운 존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지금 일하시고 성령 하나님도 지금도 동일하게 일하십니다. 삼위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계획하셨던 그 일, 사람이 하나님을 닮는 거룩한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를 믿는 자이고 이런 일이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도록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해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 은혜를 구하러 이곳에 나온 예본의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의 은혜를 충만하게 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니고데모는 밤에, 낮이 아닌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우리 인생도 어쩌면 밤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밤처럼 인생의 침체와 좌절, 상처와 걱정과 두려움이 있을 수 있죠. 인생이 어두워지는 황혼기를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밤일지라도 주님 앞에 나와 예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의지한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치시며 거듭남의 기쁨을 주실 것이고 생명의 은혜를 나누어 줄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오늘 이곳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